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준 책, 타이탄의 도구들을 소개해 드립니다. 미국의 인기 팟캐스터이자 투자자인 팀 페리스가 세계 최고의 성과자 백 명을 인터뷰하며 정리한 책이죠. 하지만 이 책이 말하는 성공은 단순한 돈이나 명예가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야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진짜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책에는 이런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투자자인 워렌 버핏, 애플의 공동 창업자 스티브 잡스, 미국 특수부대 네이비실 출신 교관, 그리고 세계적인 작가와 운동선수까지. 그들의 공통점은 무조건 바쁘게 살기보다는 생산적으로 사고하고 본질에 집중하는 힘을 기른다는 점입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도구는 바로 아침 루틴입니다. 세계 최고 성과자들 대부분이 하루의 시작을 단 한 가지 활동으로 고정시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조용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 누구는 명상을 하고, 누구는 손으로 감사를 적고, 또 다른 누군가는 찬물 샤워를 합니다. 중요한 건 남이 시키는 삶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하루를 살아간다는 감각을 만드는 것이죠. 또 하나 인상 깊은 말이 있습니다. 중요한 일은 대개 불편함 속에 숨어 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건강을 챙겨야 한다는 것, 감정을 솔직하게 나눠야 한다는 것, 미루던 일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 하지만 그것들은 대개 귀찮거나 무섭거나 불편한 일이죠. 성공한 사람들은 이 불편함을 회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불편함 속에 해답이 있다고 믿고 그 감정을 안내자로 삼습니다. 작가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이 지금 가장 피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 아마도 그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일 겁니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자주 던지며 우리는 삶의 중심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책 제목처럼 이 책은 도구들, 즉 구체적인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결정을 단순화하는 법, 하루의 옷을 미리 정해두기, 시간을 아끼는 법, 이 일이 내 삶에 꼭 필요한가 자문하기, 두려움을 이기는 법, 최악의 시나리오를 먼저 상상해 보기. 이런 도구들은 복잡한 이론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누구나 실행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은 말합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그리고 좋은 선택을 위한 기술은 연습으로 만들어진다. 우리는 매일 무수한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그중 절반 이상은 그저 습관대로 결정된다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바꿔야 할 것은 환경이나 운명이 아니라 작은 하루의 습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책을 덮으며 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지금의 나도 괜찮지만 조금 더 나은 나를 위해 단 하나의 습관부터 바꿔보자. 그리고 매일 아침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으로 그 첫걸음을 떼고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본질에 가까워지기를 바랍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처럼 말이죠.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런 따뜻한 지식의 길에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